떡볶이에요. 꼬지로 만든, 꼬지를 끼운 밀떡볶이에요. 그냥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꼬지로 한번 넣어서 만들어 봤어요. 간장 밀떡볶이입니다. 오뎅은 먼저 자르고요. 잘라 놓고요. 대파는 밀떡 길이만큼 잘라 놓고요. 잘라 놓습니다. 잘라 놓은 대파를 다시 또 반 썰어줘요. 혹시라도 안 익을 거 대비. 그 사이에 그 밀떡이 한 공기거든요. 한 공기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놓습니다. 데쳐 놓고요. 이렇게 먹으면 재밌어요. 일단 이제 간장 양념이죠. 간장은 밥 공기 기준으로 반 공기, 찬물 한 공기, 설탕 3수저, 후추 반 수저. 간장으로 하니까 좀 칼칼한 맛이 나도록 하기 위해서 후추 넣었어요. 올리고당 반 수저 저어줍니다. 저어주고 섞어주고. 자, 이제 어묵에다가 밀떡을 말아줘요. 말아서 꼬지로 꽂고 대파 꽂아주고 다시 밀떡을 꽂고 다시 또 어묵에 그 밀떡 들어간 거 꽂고 이렇게 꽂아줘요. 여기에 당근 있잖아요. 당근을 살짝 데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같이 꽂아주면 색깔이 더 이뻤을 텐데 당근이 없었던 관계로 이렇게만 해도 아주 맛있어요. 재밌게 먹는 거잖아요. 그냥 먹으면 심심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또 꽂아주고 대파 꽂아주고 어묵에다가 밀떡을 뱅글뱅글 말아서 꽂아주고. 네, 뜨거운 팬입니다. 예열이 됐어요. 여기다 간장 양념해 놓은 간장물을 붓고 간장물을 부었어요. 끓기 시작하잖아요. 여기 대파 조금 남은 거 넣어주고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이제 꼬지 하나씩 넣어줍니다. 담가주세요. 하나씩 담가줬어요. 5개가 나왔어요. 둘이 먹기 충분하더라고요. 솔로 쓱쓱 발라줍니다. 싹싹 발라줘요. 다시 한번 저는 2바퀴 발라줬어요. 예. 그리고 다시 또 뒤집어주고 양념 거기 간장 남은 거 군데군데 이렇게 끼얹어 주고요. 국물이 자박해지면 불을 끕니다. 네.